네, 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무선카드 단말기죠. KIS 팔육삼공 큐엔 모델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 이 카드 단말기 KIS 팔육삼공 큐엔 모델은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 가능합니다. 취소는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쓰는 게 바로 취소 버튼이고요. 그리고 신용 버튼을 통해서 키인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키인 결제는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는 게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요즘 매장들은 키인 결제를 정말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 무선카드 단말기를 선택할 때도 키인 결제가 가능한 무선카드 단말기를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요. 음, 이쪽에 보시면 뒤집어 볼게요. 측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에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충전, C타입 충전입니다. 어, 그래서 차량 충전도 가능합니다. C타입으로 충전할 수가 있겠고요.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리셋 버튼은 음, 단말기가 오작동을 일으킬 때, 오작동을 일으킬 때 리셋 버튼을 누르면 재부팅 되면서 다시 정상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뒤집어 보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스캐너는 큐알코드를 읽는 장치인 겁니다. 그래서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방식들이 몇 가지가 있죠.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이 바로 이 스캐너를 통해서 큐알코드를 읽혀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안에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배터리를 교체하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배터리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되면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바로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어, 배터리를 충, 교체할 때도 굉장히 쉬운 점이 이걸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빼면 빠집니다. 이 배터리 가격은요, 대략 한 만 오천 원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무선카드 단말기는 제조사가 시온아이티입니다. 시온아이티에 전화를 하셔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 가격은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다시 배터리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보면 여기에 유심칩이 들어있죠. 이 KIS 팔육삼공 큐엔 모델은 통신사가 에스케이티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유심칩이 들어있죠. 어, 이 KIS 팔육삼공 큐엔은 통신 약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도 통신 약정이 있듯이 통신 약정이 있는데요. 통신 약정은 이 년입니다. 자, 다시 닫아 볼게요.
자, 닫았죠? 요거를 잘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여기를 보시면 전원은 전원 버튼이 따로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원 버튼이 어떤 게 전원 버튼인지 말씀을 드리면 종료 버튼이 전원 버튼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켤 때는 종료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주셔야 됩니다. 종료를 이렇게 누르면 안 켜져요. 자, 삼 초 이상 지그시 누르면 켜지고요. 또 삼 초 이상 지그시 누르면 꺼집니다. 자, 이쪽에는 카드를 투입하는 곳이 있죠. 아이에스 카드를 투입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측면을 보면 이쪽 부분은 어, 바로 마그네틱 결제할 때 쓰는 겁니다. 아이에스칩이 망가진 카드들은 마그네틱 결제를 해야 되겠죠. 자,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모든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보시면 현재 시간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안테나 표시고요. 그리고 배터리 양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업체명이고요. 그리고 에이에스는 저희 사무실 번호입니다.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시면서 궁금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럴 때마다 어, 관리하고 있는 카드 단말기 업체와 서로 피드백을 주는 게 중요하죠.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저희가 어, 궁금한 점을 해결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를 보면 여기에 정정 버튼은 숫자를 정정할 때 쓰는 정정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음, 종료 버튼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 말씀드렸지만 이게 전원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든 기능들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드 결제를 보여드릴게요. 카드는 여기에 투입을 합니다. 투입할 때 아이에스칩 있죠. 아이에스칩을 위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어보면 금액을 눌러주세요 라는 멘트를 할 겁니다. 삼천육백 원 해볼게요. 자, 금액 누른 다음에는 밑에 입력 버튼이 있죠. 밑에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입력 버튼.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용지가 출력이 되고요. 용지 출력할 때는 어, 아, 용지 절단할 때는 이렇게 밑으로 해서 비스듬히 잡아당겨 주시면 깨끗하게 절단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어, 고객님에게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여쭤봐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고객이 직접 무선카드 단말기 이 화면에다가 서명을 또 해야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카드를 집어넣겠습니다. 카드를 집어넣을 때는 이 아이에스칩을 위로 가게 한 상태에서 여기에 아이에스카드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에다가 투입을 합니다. 자, 금액을 한번 눌러볼게요. 금액은 오천, 오만 천이백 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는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밑에 입력 버튼. 그러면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올 겁니다. 할부 개월수가 나오면 고객님에게 여쭤보시면 돼요. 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할부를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할부를 영 개월로 놓는 겁니다. 할부를 하지 않는 거니까요. 자, 할부를 영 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밑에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삼 개월은 삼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숫자를 정정할 때는 밑에 정정 버튼이 있습니다.
자, 정정을 눌러주시면 숫자가 지워지고요. 이 개월로 할 수, 한번 해볼까요? 자, 이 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자, 이 개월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반드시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서명을 화면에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예, 말씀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고객이 서명을 이렇게 하겠죠. 그리고 자, 진행이 될 겁니다. 결제가 됐죠. 자, 카드 결제가 됐으면 용지를 절단을 해야 되는데, 자, 용지 절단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위로 이렇게 제껴도 상관은 없어요. 위로 비스듬히 제끼면 깨끗하게 절단이 됩니다. 자, 카드, 카드를 이제 결제를 했으니까요. 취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취소하는 방법은 꼭 기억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취소할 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터치예요. 이 부분은 터치입니다. 쫙 누르면 되고요. 자, 설명을 드릴게요. 방금 전에 결제한 카드를 여러 번 결제할 수가 있겠죠. 하루에도 카드, 카드를 많이 결제하는 데는 뭐 백 회, 뭐 삼백 회 이렇게 결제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에 거래한 내역이 있을 거예요. 가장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내역들 있잖아요. 이전에 결제한 내역들을 취소할 때는 이 번 신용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일 번 눌러볼게요. 직전 취소. 자, 보면 상단에는 여기 상단에는 카드 번호에 대한 카드 번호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승인 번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결제 날짜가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결제 금액은 오만 천이백 원 맞죠? 확인, 확인은 입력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취소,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게요. 자, 맞죠? 확인하셨으면 입력 버튼 누르면 되는 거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카드를 넣으면 돼요. 카드를 넣어볼게요. 다시 여기에다가 투입합니다. 그러면 서명을 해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오만 원 이상 결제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서명한 다음에 밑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취소가 되겠죠. 자, 취소가 되면 지금 보셨던 것처럼 마이너스 오만 천이백 원이 취소가 됩니다. 마이너스가 붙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 한번 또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그 전에 결제한 내역들이 있으니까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제가 두 번의 카드 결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전에 했던 게 삼천육백구십 원, 가장 먼저 결제했던 건 삼만, 아, 삼천육백 원이고, 그 다음에 결제했던 것은 오만 이천삼백 원짜리가 있어요. 요거 한번 취소를 해볼게요. 자, 이거는 직전 취소가 아니니까 신용에서 하시면 되겠죠. 이 번. 자, 카드를 넣어주겠습니다. 카드를 넣어볼게요, 일단.
카드를 넣으면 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카드 결제 내역들을 불러옵니다. 보시면 오만 이천 원짜리 오만 이천삼백 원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삼천육백 원짜리 맞죠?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그 카드에 대한 거래 내역이 있잖아요. 그럼 모조리 불러옵니다. 그러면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리하겠죠. 취소하는 데 있어서. 자, 첫 번째 취소해 볼게요. 오만 이천삼백 원짜리 일 번이죠. 일 번 눌러, 아, 이거 터치인가요? 아, 일 번을 눌러야 되네요. 아, 입력 버튼 눌러야 되겠네요. 네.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오만 이천삼백 원짜리 결제 날짜, 그리고 현대카드고 승인번호, 카드번호 이 개월 거래네요. 승인번호 나와 있고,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일 번 진행. 자, 자, 이 개월 냈죠? 이 개월, 이 개월 냈으니까 이렇게 이자를 누르면 되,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명해야 되겠죠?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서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오만 이천삼백 원이 결제 취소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신용이죠. 이 번. 자, 다시 카드를 넣어볼게요. 자, 카드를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결제 내역을 불러오겠죠. 카드를 집어넣었으니까 그 카드에 대한 거래 내역들을 불러올 겁니다. 한 건 남아있죠. 자, 오만, 아, 삼천육백, 삼천육백 원짜리 한 건이 남아있을 겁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아, 이십사년 십이월 이십칠일, 그리고 현대카드고 카드번호 일시불 거래를 했네요. 삼천육백 원짜리 승인번호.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일 번. 그럼 조금 기다리면 취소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취소 버튼을 눌러보시면 가장 중요한 건 직전 취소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결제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직전이고, 그 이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신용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것만 정확히 기억하시고 따라서 하시면 정확하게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성페이는 어떻게 결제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결제 기능 중에 또 하나예요. 삼성페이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삼성페이죠. 비밀번호를 누르고요. 자, 비밀번호 누르면 됐죠? 결제 준비가 됐습니다. 고객은. 그러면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뒷면을 가까이 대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가까이 가져다 대볼게요. 자, 어, 가까이 대볼게요. 자, 대볼게요. 이렇게. 음. 그쵸? 가까이 되니까. 자, 오른쪽에 한번 대볼까요? 오른쪽에 가까이 대볼게요. 이렇게.
그쵸? 앞면에 대볼게요. 앞면에 이렇게 앞면에 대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금액 누르라고 떴죠? 이렇게 가까이 대면 금액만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자, 금액 누르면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이렇게 결제가 이천사백오십 원짜리가 결제가 됐습니다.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걸 취소할 때는 직전입니다. 일 번. 자, 이천사백오십 원 맞죠? 카드 번호가 상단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승인 날짜는 승인 번호죠. 이거는 승인 번호 여덟 자리, 승인 날짜 십이월 이십칠일, 금액은 이천사백오십 원 맞습니까? 맞으면 확인. 입력 버튼 누르면 확인이 되겠죠. 다시 갖다 대야 됩니다. 대볼게요. 자, 스마트폰 뒷면을 다시 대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죠? 자, 대볼게요. 가까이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됐죠. 취소가 됐습니다. 삼성페이 결제를 했고요. 방금 삼성페이 결제를 또 취소했습니다. 이천사백오십 원. 자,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음, 큐알코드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알코드 결제는 뒤집어 보면 여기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잖아요. 이 스캐너를 통해서 큐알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큐알코드의 가장 대표 주자는 카카오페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카카오페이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카카오페이가 이거죠. 카카오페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페이가 결제하기 눌러볼게요. 그럼 비밀번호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큐알코드가 생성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큐알코드로 결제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매장에 오신 고객들, 고객분들 중에서 이렇게 큐알코드를 내밀면서 결제를 해주십시오라고 하면 당황하지 마시고, 자, 고객은 준비가 됐죠. 그러면 가맹점주께서는 큐알코드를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오 번 버튼이에요. 오 번 버튼 입금 조회라고 되어 있죠. 이 오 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런 멘트가 나와요. 간편 결제 승인이라고 되어 있죠. 이 간편 결제 승인이 바로 큐알코드 결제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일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스캐너가 활성화가 됩니다. 요 스캐너를 통해서 이 큐알코드를 읽히면 되는 거예요. 자, 읽혀볼게요. 제가 한번. 자, 이렇게 읽혀볼게요. 됐죠? 그러면 금액을 누르라고 할 겁니다. 금액을 한번 눌러볼게요. 천 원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결제가 됐고 천 원이 결제됐다. 어디에서요? 힐링 남성 커트 전문샵에서 천 원이 결제가 됐다라고 문자로 떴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자, 취소는요. 잠깐 취소 준비를 다시 할게요.
요거죠. 자, 결제 취소, 취소 바코드를 준비를 했고요. 자, 취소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시 큐알코드를 취소할 때는 다시 오 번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가 있나요? 간편결제 취소가 있죠. 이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번, 일반 취소를 눌러주시고요. 자, 방금 결제, 방금 전에 결제했던 건 카카오페이죠. 몇 번인가요? 일 번이죠? 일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큐알코드를 읽히면 됩니다. 아, 바코드를 읽히면 되겠죠. 취소 바코드를. 자, 읽혀볼게요. 자, 됐죠. 그러면 승인 번호를 누르라고 할 거예요. 승인 번호 한번 눌러볼게요. 영수증이 나와 있습니다. 승인 번호라고 되어 있죠. 카카오머니 승인 번호 여덟 자리. 요걸 그대로 입력해 볼게요. 공오공사 칠구삼팔. 공오공사 칠구삼팔이네요. 자, 승인번호 여덟 자리 입력을 했고요. 자, 당초 매출일은 무슨 얘기냐면 그 카카오페이 가맹점, 어, 그 카카오, 카카오페이 결제를 언제 했나요? 그 얘기입니다. 만약에 어제 했다고 한다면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되겠죠. 어떤 걸 통해서? 여기 정정 버튼을 통해서 숫자를 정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십사 년 공 십이월 어제가 며칠인가요? 어제가 이십, 아, 이십육 일이면 이십육 일이죠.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십칠 일이니까요. 자, 금액은 천 원이었습니다. 천 원. 자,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카카오머니가 취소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천 원이죠. 자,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리면요. 큐알코드 결제할 때는 오 번 버튼을 이용한다. 오 번 버튼을 누르면 일반 일 번 결제, 간편 결제 승인을 누르면 된다. 그러면 스캐너가 활성화가 된다는 얘기죠. 밑에 있는 스캐너가. 그러면서 이 스캐너를 통해서 고객이 내민 큐알코드를 읽히면 결제가 됩니다. 지금처럼 카카오페이와 같이요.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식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이버페이, 그쵸? 제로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들, 이런 것들은 바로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그네틱 결제도 하는 방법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마그네틱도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그네틱을 볼게요. 자, 이 삼성페이 같은 경우, 이 삼성카드 같은 경우는 이 아이씨칩이 망가졌습니다. 한 망가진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어떤 어, 현상이 일어난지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집어넣죠. 집어넣을 때는 아이씨칩을 위로 가게 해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집어넣으면 금액을 누르라고 뜨겠죠. 금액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멘트가 나오죠. 아이스카드 에러, 신용카드를 읽혀주세요 멘트를 합니다. 그러면 카드를 빼십시오. 카드를 뺀 상태에서 뒤집어 보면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라는 거예요. 마그네틱으로 결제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마그네틱을 밑으로 가게 합니다. 밑으로 가게 한 상태에서 여기 끼웁니다. 끼우는 데 있죠, 여기. 여기 끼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시겠죠? 끼운 상태에서 긁어주면 돼요. 긁어주면 결제가 되죠. 이렇게. 이게 바로 마그네틱 결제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아시죠? 직전 취소입니다. 일 번. 자, 천이백 원짜리 맞죠? 승인번호, 승인 날짜. 입력 버튼 눌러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카드를 투입하라고 하죠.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카드를 여기 아이스칩, 아이스카드를 넣는 이 부분에 내가 카드를 투입합니다. 투입하면 자, 읽혀달라고 하겠죠. 왜냐하면 아이스카드가, 아이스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이런 멘트가 나오면 카드를 빼시고, 그리고 다시 마그네틱을 결제하는데 마그네틱을 이렇게 뒤로 가게 해서, 밑으로 가게 해서 자, 여기에 끼웁니다. 끼우고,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다시 할게요. 여기 바코드를 눌렀어요. 자, 취소 버튼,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걸 취소할 때는 직전입니다. 자, 천이백 원짜리 맞죠? 확인 버튼, 입력 버튼 눌러서 확인하시고 다시 카드를 투입합니다. 투입을 해보면 카드를 읽혀라, 읽혀주세요라는 멘트를 하겠죠. 왜냐하면 망가졌기 때문에. 그러면 카드를 빼시고, 자, 마그네틱을 밑으로 가게 해서 끼웁니다. 여기에. 자, 끼운 상태에서 긁어주면 됩니다. 긁어볼게요. 긁어보면 결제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취소가 됐습니다. 보시면 마이너스 천이백 원이 됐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애플페이는요, 어, 여기 신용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먼저 신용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어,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신용 버튼이 아니고요. 여기 밑에 보면 승인 버튼 있죠. 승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승인 버튼 누른 다음에 육 번에 엔에프씨가 있습니다. 엔에프씨를 눌러주시고요. 육 번. 자, 이때 거래, 거래 금액을 눌러주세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밑에 입력 버튼. 자, 그런 다음에 아이폰을 이 화면에 갖다 댑니다. 대볼게요. 자, 준비가 됐고요. 대보겠습니다. 결제가 됐죠. 이게 바로 아이폰을 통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결제가 됐습니다. 용지를 절단할 때는 밑으로 해서 이렇게 위로, 어, 위로 비스듬히 해서 위로 잡아당겨 주시면 깨끗하게 절단이 됩니다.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일 번 직전 취소입니다. 일 번 눌러주시고, 자, 이때 나와 있죠? 카드 번호 그리고 승인 번호.
거래 일자, 금액 나와 있습니다. 자, 이때 확인되었으면 입력 버튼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면 되겠죠. 자, 다시 아이폰을 한번 대볼게요. 자, 아이폰을 대보겠습니다. 화면에 한번 대볼게요. 그러면 취소가 진행이 될 거예요. 됐죠? 이렇게 해서 아이폰을 통한 애플페이 결제를 해봤고요. 취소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삼천육백구십 원 마이너스가 됐죠. 자, 그 다음에요. 용지 교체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용지 교체는 이쪽에 보시면 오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픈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위로 이렇게 자, 위로, 위로 올리면 뚜껑이 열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자, 뒤집어 보면 용지가 들어있죠. 이렇게. 자, 요거, 요거 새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요게 새 겁니다. 그러면 자, 새 거는 이렇게 붙어 있어요. 뜯으시고 이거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쪽에 넣어주시고, 그리고 닫으면 안 되고요. 이걸 밖으로 빼세요. 이렇게 밖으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을 때는 여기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닫으면 소리가 날 거예요. 딱. 그죠? 그리고 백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고요. 뒤로 보면 글씨가 쓰여 있죠. 이게 올바른 용지 교체법이에요. 뜯을 때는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잡아, 잡아 당겨 주셔도 됩니다. 비스듬히. 그러면 깨끗하게 절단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 단말기는요, 어, 또 한 가지 주, 어, 좋은 기능이 있는데, 이 KIS 단말기는 유일하게 그게 가능해요. 어, 단말기 하나를 가지고 두 개의 사업자를 등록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종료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버튼 누르면 어, 본 가맹점이 있습니다. 영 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자, 힐링 남성 커트 전문샵으로 본 가맹점으로 전환하시겠습니까? 영 번은 영 번, 얘는 영 번이죠. 자, 보시면 힐링 남성 커트죠. 다시 종료 버튼 눌러볼게요. 종료 버튼 누르면 여기 종료 버튼 있죠. 요거 종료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를 누르면 자, 녹색 정원이 있습니다. 이거는 두 번째 사업자 번호예요. 일 번 누르면 녹색 정원으로 가맹점으로 전환하시겠습니까? 그럼 영 번은 예. 그러면 녹색, 자, 일 번 어, 됐네요. 자, 이제는 녹색 정원으로 이제 이렇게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 두 개를 KIS 팔육삼공 큐엔에 등록을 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 아, 왜냐면이 아니고, 그 두 개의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두 개의 사업자 등록 번호를, 아, 두 개의 사업, 사업체를 운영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단말기 두 대 살 필요가 없겠죠. 이 단말기 하나를 가지고, 그쵸.
하나는 일반 사업자면 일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하고, 또 하나는 법인 사업자면 법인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단말기 하나 가지고 이럴 때는 이쪽 사업자 번호로 결제를 하고, 이럴 때는 또 이쪽 사업자 번호로 전환을 해서 이제 결제를 받을 수가 있겠죠. 이제 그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키인 결제는 여기 신용 버튼이 있죠. 여기 신용 버튼을, 잠깐만요. 여기 네. 본 가맹점으로 할게요. 자, 본 가맹점 됐고, 승인 버튼, 자, 여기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 번 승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그리고 일 번 신용 있죠. 신용을 눌러주시고 일 번. 자, 이때 카드를 읽히거나 이런 멘트를 하죠. 근데 카드가 없잖아요. 그러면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제가 임의적으로 한번 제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 임의적으로 일, 이, 삼, 사를 네 번 눌러볼게요. 자, 카드 번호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유효기간 누르라고 할 거예요. 유효기간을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연월에 맞게끔 입력하세요. 그리고 결제 받을 금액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키인 결제가 되는 거죠. 고객이 직접 방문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키인 결제도 가능한 이 KIS 팔육삼공 큐엔 모델입니다. 그쵸? 어, 여기 보시면 현금 영수증 발행도 할 수가 있겠고요. 음, 다음에 한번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은 설명을 드리겠고요. 오늘은 이 시-, 여기까지 마-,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KIS 팔육삼공 큐엔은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현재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KIS 팔육삼공 큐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